안녕하세요. 유튜브 시작한 윤운호라고 합니다. 왜 이리 어색하지? 미치겠다. 그냥 할게요. 최근에 그 칼부림 사건 많았잖아요. 무차별 칼부림 사건 많았는데. 최근도 아니지, 한 달? 한 달 전이었는데, 한 달 정도 됐나? 제가 커뮤니티를 하다가 보니까 이런 떡밥이 있더라고. 칼 vs 빠따. 그러니까 칼 든 놈이 이기냐, 빠따 든 놈이 이기냐, 뭐가 더 세냐? 이래가지고 한 건데, 이게 원래는 이게 MMA 커뮤니티에서 처음 나왔다고 들었거든요. 타격, 입식 타격이라 하나? 뭐라 그러지? 복싱이 세냐, 레슬링이 세냐, 이런 vs 시리즈로 해가지고 처음 얘기 나왔던 것 같은데, 그러다 보니까 칼이랑 빠따 했는데, 그러니까 똑같은 사람이랑 싸웠을 때 내가 만약에 나랑 똑같은, 완전 나랑 똑같이 생긴, 똑같은 생각 가지고 있는 나랑 싸우는데, 한쪽은 칼을 들고 걔는 빠따를 드는 거야. 또 반대로 내가 빠따를 들고 칼을 드는 거야. 그럼 누가 이기냐? 그래서 사람들이 빠따가 유리하니 칼이 유리하니 하는데, 제 생각은 칼이 훨씬 유리하거든요. 그 날붙이는 못 이기지. 안 그래? 그러면 씨발, 빠따로 칼로 들어오기 전에 그냥 탁 이래 해가지고 이긴다는 거야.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. 난 그리고 당연히 사람들이 칼이 이기겠다고 생각할 줄 알았거든? 근데 안 그렇더라고. 다 빠따가 유리하대. 빠따가 리치 차이가 더 크니까, 칼로 이렇게 들어오려면 그냥 그 팔 탁 쳐가지고 그냥 손을 쳐내니 해가지고 빠따가 거의 몰라 그 당시 그 게시글만 그랬는지 모르겠는데, 빠따가 7, 80% 이긴다고 다 보더라고 사람들이. 결국 나 혼자 칼이었는데 그때 내가 칼 입장을 자꾸 대변하다 보니까 존나 너무 화딱지가 나가지고 이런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네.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왜 빠따가 질 수밖에 없는가? 일단은 빠따가 이기는 논리로 한번 이긴다는 그걸 반박해 볼게요. 일단은 리치가 길다.
리치가 길어서 유리할 수는 있습니다. 근데 둘 다 근접무기잖아. 이게 총이 아니라고. 다들 뭐 지들이 뭐 총인 줄 알아. 이 빠따들이 뭐 kiting을 해. 뭐 원딜 kiting 하듯이 막 칼이 들어오면은 지금 뒷걸음질을 해. 톡톡톡톡 막 이래 딜을 한대요. 존나 어이가 없어가지고. 야, 이 씨발놈들아. 내가 100m 달리기 하고 니네들은 빠따로 뒷걸음질로 50m 달리기 하면 내가 무조건 이길 자신 있어, 이 새끼들아. 어? 빠따 추면 내가 칼로 다 씹창낼 수가 있는데, 이 새끼들아. 응? 그리고 또 빠따가 첫 그 확실하게 위력이 나오기가 힘들어. 이게 가만히 있는 상대가 아니니까. 이렇게 가만히 있는 사람이 파 하면 위력이 좆되죠. 뭐 머리 한 대 맞으면 깨질 수 있지. 빠따가 이기는 상황도 분명 있을 거야. 뭐 한 100만 번 붙여보면은 한 30만 번은 빠따가 이길 수도 있어. 실제로. 이게 모든 상황이 다양하니까 완전 그냥 난전으로 갈 수밖에 없다고. 이게 사람이 진짜 콜로세움에 탁 세워놓고 한 명 먼저 죽어야 끝나는. 어? 근데 실제로 칼을 들고 이렇게 탁 나온 사람들이 진짜 누구를 찌르려고 죽이려고 작정하고 온 사람들은 별로 없을 거란 말이죠. 그냥 씨발 칼로 위협만 하고 싶은 거야. 두렵거든, 그 사람들도. 진짜 막 100% 막 아수라라 가지고 막 완전 그냥 사륙기 해가지고 뒤도 안 보고 그렇게 막 칼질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없다고. 그러니까 영상들 보면은 칼 이렇게 들고 있는 사람 칼로 이렇게 딱 대치 중인데 뭐 발차기로 딱 유단자가 발차기로 딱 이렇게 손을 탁 쳐가지고 칼을 떨어뜨려서 뭐 제압하니 뭐 빠따로 손을 딱 탁 쳐가지고 칼이 제압되는 경우가 많죠, 실제로. 근데 깔아줘 버리면은 칼이 질 수가 없다, 웬만하면은. 그리고 또 뭐라 그러더라고요, 엄마들이. 빠따 위력이 뭐 존나 세대. 뭐 이렇게 한 대 맞으면은 득 하면 막 사람들이 딱 이렇게 돼가지고 뭐 아무것도 뭐 행동 불능이 된대. 이게 실제로 좀 뭐 학창 시절 때 좀 약간 뭐 남자들은 알 거야. 이 싸우다 보면은 몸에서 아드레날린이 분비되거든요. 그래서 이게 막상 싸울 때는 맞아도 그 당시는 안 아파. 근데 시간 지나보면 다시 막 아파가지고 막 쓰러지고 그런 경우가 있죠. 이게 막 교통사고 난 사람들도 막 오토바이 타고 있는데 갑자기 차가 쌩 지나가가지고 돌아 날아가 버렸는데 막상 멀쩡하게 일어나더니 문제 없다고 가더니만 한 다음날 뭐냐 그 뭐라고 해야 돼? 그 뇌졸중인가? <laughs> 아니, 뇌졸중 아닌데? 뭐 뇌출혈인가 뭐 이런 걸로 죽는 경우가 많잖아요. 하지마 임마.
고양이가 있어가지고. 또 실제로 이거 보여줘야겠다. 자, 이거 빠따로 쳐볼게요. 빠따로 치면은, 이게 빠따라고 치면은 이걸 벡터라고 하나? 벡터? 이게 위력이 나오려면은 이렇게 끝에서 끝에 탁 끝에 이렇게 끝에 탁 이래 맞아요. 요 최대 위력이 나옵니다. 이게 여기서 이렇게 운동, 여기서 여기 있는 운동량으로 여기 여기 탁, 자세한 원리는 잘 모르지만 나도 최대 운동량이 여기 나오나? 이렇게 탁 끝에 맞아야 위력이 나오지, 뭐 이렇게 중간에 이렇게 탁 맞으면 위력이 약해요, 이게. 딱 이렇게 대치 상황에서 갑자기, 자, 이 칼든 이 칼이라 치자, 이거. 식칼. 칼든 놈이 이래 싹 파고들면은, 이렇게 파고들면 이렇게 빠따로 이렇게, 중간쯤에 맞을 거라고. 뭐 kiting을 해가지고 이렇게 탁, 이렇게, 정확하게 씨발 완전 탁 이렇게 칠 수도 있지만은, 내가 볼 때 말도 안 되는 소리고, 일단은 칼든 쪽이 한쪽을 막을 거란 말이야? 이렇게 막고 머리를 일단 보호할 거 아니에요. 머리를 딱히 지금 뭐 치명상이 나올 수 있는 곳은 머리뿐이니까 사실. 머리를 탁 이렇게 팔을 희생한다 치죠. 정말 세게 치면 솔직히 빠따 이 주먹질이랑 달라서 흉기를 드는 순간 위력이 차원이 달라지긴 해요. 빠따로 사람을 충분히 죽여. 그래가지고 이렇게 하는데 칼은 솔직히 대충 찔러도 치명상이야. 뭐 씨발 뭐 칼도 뭐 아드레날린 나오면 뭐 맞아도 한 번에 뭐 제압이 안 되고 뭐 이러는데 씨발 칼은 그냥 찔러서 빠져도 돼. 그냥 과다출혈만 유도해버리면 그냥 끝나. 그냥 허벅지라든지, 대충 찔러도 솔직히 웬만하면 다 치명상이에요. 칼은 그리고 뭐, 빠따는 뭐 정확하게 힘을 이렇게 딱, 이렇게 정확하게 하고 정확하게 맞추고 딱, 딱 돼야 되지만 칼은 그런 거 없어. 칼은 그냥 대충 그냥 팍 그어버리거나 찔러버리면은, 칼은 또 엄청난 힘이 필요한 것도 아니에요. 이게 그냥 칼이 알아서 다 해줘. 이게 압력이요? 압력이라나? 이거 표면적이 그냥 하니까 슥 이렇게 들어가거나 베어버린단 말이야. 내가 고 사이트에서 영상을 몇 개 봤는데 그 외국이었어요. 그 서양 쪽이었는데 키 조만한 애가 있었어. 키 조만한 애가 칼을 들고 이렇게 막 뒷걸음질 쳐. 또 양아치 무리 한 세 명이서 덩치 큰 놈이 막 이렇게 막 가서 뭐 위협한단 말이야. 시비를 걸어봐.
그리고 이렇게 작은 놈이 막 이렇게 하다가 큰 놈이 이렇게 막 덮치니까 그냥 목을 싹 그어버렸어. 그러더니 막 이 양아치가 또 가오가 있으니까 씨발 뭐 이지 하면서 뭐 멀쩡한 척해. 이 씨발놈이 뭐 어쩌고저쩌고 하다가 그 지랄하고 딱 쓰러지다니까. 그 날붙이 그 냉병기들 중세시대 애들이 왜 갑옷을 그렇게 무장했을까? 다 날붙이 무기가 나온 순간부터 그냥 씨발 찔리면 그냥 끝나버리니까 몸을 그렇게 철로 그냥 방어막을 그냥 탁 해버려야 할 수밖에 없었던 거지. 그러다 보니까 이제 칼이 안 먹히니까 그때부터는 또 다시 둔기 무기, 메이스, 뭐, 도끼, 뭐 하여튼 뭐 그런 거 많잖아요. 때려 죽이는 무기로 다시 바뀐 거지. 또 뭐 있더라? 하여튼 또 그리고 빠따는 첫 스윙에 모든 걸 다 걸어야 돼. 칼이랑 이기려면 첫 스윙에 상대를 그냥 제압해버리던가 전투 불능을 만들던가 아예 그냥 그때부터 우위를 완전 점해야 돼요. 그걸 또 계속 유지해야 돼. 근데 칼은 그런 거 없어. 그냥 한 번 그냥 타격 제대로 한 번 주면은 사실상 칼이 뭐 이겼다고 봐야 되는 거예요. 뭐 치명상이 아니더라도 손은 발목을 그었다든지 하면은 뭐 어쩔 거야, 빠따가. 그리고 빠따가 이게 동작이 커요, 이게. 또 왼쪽 이렇게 동작이 이렇게 한번 이렇게 붕붕 하는 게 크단 말이야. 하고 이렇게 복귀하는 시간도 있고, 또 무거워, 칼에 비해서. 칼은 그에 반해서 뭐 자기가 손에서 떨구지만 않는다면 그냥 뭐 대충 이렇게 딱 찌르고, 뭐 탁, 탁, 뭐, 씨발 안 되면 그냥 이렇게 타고 들어가지고 그냥, 툭툭툭 이렇게. 아, 씨발, 하고 나니까 존나 미친놈 같냐? 아, 씨. 네, 하여튼 결론은 날붙이 이길 수가 없다. 왜 경찰들이 그 3단봉 쓰고 때리는 무기를 쓸까요? 칼부터는 장난이 없기 때문이에요.
네, 얘기는 여기까지 하고 뭐 반박 받습니다. 빠따충들 다 들어와. 그리고 또 네, 좀 이게 제가 유튜브를 좀 시작하려고 하는데 이게 되게 어색해가지고 혼자 이렇게 막 미친놈처럼 떠드니까 어색해서 잘 못하겠더라고. 사실 제가 컨텐츠가 이런 건 아니고 공포 게임을 하려고 했었거든요. 공포 게임을 주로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막상 좀 내가 편집도 많이 해야 될 것 같고 또 막상 그렇게 내 반응이 그렇게 재밌는 것 같지가 않더라고. 그래서 좀 울렁증이라 하나? 이걸 좀 극복하고자 이런 영상을 좀 한번 찍어보는 것도 괜찮겠다. 또 제가 또 입담은 또 자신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지금 고양이를 한 마리 키우는데 일로 와봐 임마. 새끼가. 네, 앞으로 자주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바이.